시청률 육 점 팔 퍼센트의 비밀, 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을 다시 움직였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화려한 무대, 내로라 하는 출연자들. 하지만 최근 몇 달간 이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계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어, 단 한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임영웅, 그리고 그가 직접 기획한 특집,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전국 시청률 육 점, 수도권 육 점 이 퍼센트, 전주 대비 무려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 지상파 전체 예능 중 단숨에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시청률만 오른 게 아니었습니다. 방송의 공기 자체가 달라졌다는 반응도 쏟아졌습니다. 왜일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건 본방송만 제공이라는 전략. 다시 보기 클립 브이오디 모두 차단된 이 방송은 어, 단 한 번의 기회를 통해 시청자를 집중시켰습니다. 지금 아니면 볼 수 없다. <laughs> 이 단순한 규칙 하나가 시청자들의 몰입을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시청률을 만들어낸 건 단순한 희소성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엔 기획자 임영웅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이번 특집은 출연이 아닌 기획에서 시작됐습니다. 출연자 섭외, 곡 선정, 무대 콘셉트까지 임영웅이 전부 직접 설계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출연이 아닙니다. 하나의 음악 공연이자 임영웅 브랜드가 만든 콘텐츠 프로젝트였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무대를 통째로 기획해낸 아티스트는 드뭅니다. 그가 무대를 만들고, 그가 서사를 설계하고, 그가 감정을 조율한 이 방송. 그래서 이번 방송은 단순한 특집이 아니라 레거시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단 백 분의 방송으로 그는 불후의 명곡 전체를 다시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임영웅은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장르 자체라는 것을요. 임영웅은 어떻게 불후의 명곡을 직접 연출했는가? 무대 위의 임영웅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의 임영웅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은 단순한 스타의 출연이 아니라 그가 직접 만든 서사의 세계였습니다. 제목부터 임영웅과 친구들, 하지만 그저 친한 사람을 부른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노브레인, 전종혁, 그리고 이적, 장르도 다르고 이미지도 다르지만 임영웅은 이 셋을 통해 감성의 다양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노브레인의 강렬한 에너지, 전종혁과의 듀엣에서 느껴지는 진한 우정, 이적과의 헌정 무대에서 전달된 깊은 존중, 이 무대들은 각각 다른 색을 가지고 있었지만 함께 모였을 때 임영웅이 그리는 한 편의 감정 지도가 완성됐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 임영웅은 본인의 무대를 줄이고 게스트의 비중을 높였습니다. 카메라의 중심을 자신에게만 두지 않았습니다. 함께한 이들이 빛나도록 철저히 조율하고 배려한 기획. 이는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함께 만든다는 팀 콘텐츠 철학이었고 그 안에서 그는 진정한 리더로 자리했습니다. 이 모든 구조는 그가 음악가이자 프로듀서로서 어떤 감각을 가졌는지를 보여줍니다. 섭외에서 선곡까지, 스토리 설계에서 감정 분배까지 그는 단순한 참여자가 아니라 창작자였습니다. 이번 방송은 하나의 예능이 아니라 임영웅이 직접 curating한 한 편의 감성 다큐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무대를 통해 그가 무대 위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예술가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적도 감탄했다. 임영웅이 만든 저작권 신화의 비하인드. 한 번의 만남이 어떤 사람에겐 기억이지만 어떤 사람에겐 창작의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어, 가수 임영웅과 뮤지션 이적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하나의 음악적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시작은 의외로 소박했습니다. 이적의 어머니가 우연히 티비에서 본 임영웅의 무대를 보고 이 아이 정말 좋다라며 아들에게 강력 추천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적은 곧바로 임영웅에게 곡을 건넸고 그 곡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역대급 히트곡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숫자보다 더 큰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이적은 방송에서 이젠 만날 때마다 뭘 사주고 싶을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속엔 기쁨과 놀라움, 그리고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단순히 곡을 준 게 아니라 그 곡이 제대로 살아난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왜 음악가들은 임영웅에게 곡을 맡기고 싶어 할까요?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 노래의 감정을 해석하고 그 이야기를 새롭게 쓰는 감성의 번역자입니다. 이적은 말합니다. 임영웅을 위해 칠 곡 정도 미리 써두고 있다. 이 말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뮤지션의 신뢰가 실제 창작으로 이어지는 순간이죠. 임영웅은 지금 뮤지션들이 먼저 찾아오는 플랫폼 같은 보컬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왜 아티스트들의 창작 욕구를 자극하는가? 그 답은 어쩌면 진심을 다해 부르기 때문일 겁니다. 그의 음악에는 계산이 없습니다. 감정의 리듬 그리고 청자의 호흡에 맞춘 정직한 공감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 노래를 맡기고 싶어지고 그의 목소리에 이야기를 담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보컬리스트를 넘어서 콘텐츠 자체가 되는 이유입니다. 회식 사진 한 장이 보여준 임영웅의 진짜 온도. 카메라가 꺼진 뒤 진짜 사람의 온도는 비로소 드러납니다. 방송이 끝나고 공개된 한 장의 회식 사진. 그 속엔 임영웅과 린, 이성우, 전종혁, 김준현 등이 자연스럽게 둘러앉아 웃으며 포즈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은 단순한 인증샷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엔 이날 방송에 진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함께한 사람 모두가 편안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바라보는 장면, 스타와 출연자 선후배가 아닌 그저 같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함께한 그 순간, 그 중심에 임영웅이 있었습니다. 노브레인의 이성우는 말했습니다. 방송보다 회식 자리에서 더 감동받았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임영웅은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도 한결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린, 전종혁 등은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감동 후기를 남겼습니다. 임영웅은 그들과 무대를 함께한 가수일 뿐 아니라 관계를 남기는 동료였습니다. 엠씨 베테랑은 임영웅이 팬들에게 직접 사인을 전한 순간을 언급하며 그의 배려와 진심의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장면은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가진 사람 중심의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카메라 앞에선 멋지고 카메라 뒤에선 따뜻한 사람. 이것이 바로 팬들이 임영웅을 사람으로서 더 사랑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한 장의 사진, 그 안에는 스타가 아닌 인간 임영웅의 서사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음악뿐 아니라 그의 태도까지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섬총각 티저가 던진 힐링의 메시지, 예능인가 치유인가, 조용한 섬마을의 한켠, 잔잔한 파도 소리와 함께 한 남자가 낚시대를 들고 서 있습니다. 그는 낚시 전문가도 아니고 화려한 예능감을 보여주는 개그맨도 아닙니다. 하지만 단 몇 초의 티저 영상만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임영웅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섬총각 낚시 티저는 단순한 예능 홍보가 아니었습니다. 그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수필 혹은 짧은 영화처럼 다가왔습니다. 말이 많지 않았고 웃음을 강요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고요한 자연 속에서 혼자 낚시를 하고 생각에 잠긴 듯한 한 남자의 모습이 담겨 있었죠. 그리고 바로 그 고요함이 수많은 시청자에게 깊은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낚시는 기다림의 예술입니다. 성공보다 중요한 건 멈춰서 있는 그 시간 자체입니다. 임영웅의 낚시 역시 결과가 아닌 과정을 함께 보는 콘텐츠였습니다. 초보자의 서툰 손놀림, 미끼만 사라진 낚싯대, 허탈한 웃음. 하지만 그 안에는 삶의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낚시는 곧 인생입니다. 언제 비태가 올지 모르는 기다림, 언제든 실패할 수 있는 순간들. 그런데도 계속 시도하는 것, 그게 낚시고, 그게 삶이며, 그게 임영웅이 선택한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이 티저에선 임영웅의 진짜 속마음이 드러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서른아홉 살 전에 결혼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모르겠다. 누구에게도 하지 않았던 솔직한 고백. 그리고 이어지는 노래, 외로운 사람들의 라이브. 이 장면은 그저 하나의 방송이 아닌 감정의 터널을 건너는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그 어떤 화려한 말 없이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고요한 목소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위로가 필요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정규 이 집 I'm Hero 투, 장르를 넘어 마음을 울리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임영웅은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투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앨범 조금 특별했습니다. 우선 실물 앨범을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앨범북 형태로 발매되었고 음반 차트에 반영되지 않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팬들이 무리하게 앨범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도록 소비 경쟁이 아닌 감상 중심의 음악 문화를 만들고 싶다는 의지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하나의 철학이 느껴지죠. 하지만 놀라운 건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앨범에는 총 열한 곡이 수록됐고 각 곡은 각기 다른 장르를 품고 있었습니다. 발라드, 댄스, 랩, 트로트, 이디엠, 그리고 자작곡까지 한 장의 앨범 안에 이토록 다양한 장르를 담아낸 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의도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임영웅은 말합니다. 모든 감정은 노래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장르든 내 진심을 담는다면 그건 임영웅의 음악이다. 대표곡 순간을 영원처럼은 인생의 찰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발라드. 비가 와서는 임영웅이 직접 작사 작곡한 감성 그 자체. 그리고 얼씨구는 전통 감탄사를 현대적인 댄스 리듬으로 재해석하며 놀라운 유쾌함을 보여줍니다. 이 앨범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의 큐레이터라는 사실을요. 모든 곡이 다른 색을 지녔지만 모든 곡이 우리의 마음 어딘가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임영웅만의 서사입니다. 그는 장르를 뛰어넘습니다. 하지만 감정은 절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앨범은 음악의 기술이 아닌 진심의 기술로 완성된 작품입니다. 당신은 이번 앨범에서 어떤 곡에 가장 먼저 마음을 빼앗기셨나요? 차트를 초월하다. 임영웅은 어떻게 음원 플랫폼을 올킬했는가? 하루아침에 모든 음원 차트를 점령한 남자, 그 이름은 임영웅입니다. 이번 정규 이 집 임히로 투는 그야말로 음악 플랫폼 전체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유튜브 급상승 영상 일 위, 멜론, 지니, 벅스, 플로, 바이브, 국내 주요 플랫폼 모두에서 열한 곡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보통 한두 곡이 차트인을 해도 성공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임영웅은 앨범 전곡을 차트 상위권에 올려놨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를 넘어 콘텐츠 설계의 정교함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가능하게 했을까요? 첫째, 팬덤의 강력한 결속력. 임영웅의 팬들은 음악을 소비가 아니라 공유의 방식으로 지지합니다. 둘째, 음악의 대중성. 뭐 발라드, 댄스, 트로트, 랩까지 누구나 들을 수 있는 폭넓은 장르 구성이 모든 세대를 포용했습니다. 셋째, 곡마다 살아 숨쉬는 감정의 힘. 노래마다 다른 결을 지녔지만 모두 임영웅의 진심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넷째, 그는 이번 앨범에서 히트곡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음원 차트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의 스토리라인이 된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줄쓰기란 무엇인가? 이는 모든 곡이 동일한 몰입도로 사랑받는다는 뜻입니다. 곡 하나로만 평가되는 가수가 아니라 전체 앨범으로 기억되는 아티스트라는 증거입니다. 임영웅의 차트 점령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차트를 넘어서 대중의 감정 흐름을 기획하는 아티스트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을 향하고 사람을 껴안고 사람을 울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이야기 속을 함께 걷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플레이리스트 속 가장 오래 남아있는 임영웅의 곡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왜 지금 임영웅을 기록해야 하는가? 임영웅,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로 불릴 수 없습니다. 그는 하나의 시대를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방송의 시청률을 바꾸고 음원 플랫폼의 흐름을 뒤흔들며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팬덤 문화를 새롭게 재정의하는 이름, 그 중심엔 임영웅이라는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무대를 통해 노래를 부르지만 그 노래는 무대를 넘어 사람들의 일상과 연결됩니다. 그의 음악은 사랑에 빠진 연인의 감정을 닮았고 홀로 지친 이의 한숨을 닮았습니다. 때론 아버지의 인생 같고 어머니의 눈물 같으며 아이의 꿈처럼 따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단순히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함께한다고 말합니다. 이건 팬덤을 넘어 공감과 시대의 기록입니다. 우리는 그의 노래를 들으며 우리 자신의 어떤 순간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을 임영웅이라는 사람 안에 담아 기억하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임영웅을 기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는 대중문화의 흐름이 아니라 그 흐름을 기획하는 존재입니다. 출연 하나로 방송의 결을 바꾸고 노래 하나로 모두의 감정을 바꾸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는 지금 음악을 넘어 정서적 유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의 음악을 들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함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임영웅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나요? 그 이름을 처음 들었던 순간, 그의 노래가 위로가 되었던 날, 그 모든 순간들이 곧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